사자는 자신의 체중의 두 배가 넘는 먹잇감도 단 몇 초 만에 제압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본능이 발휘되는 순간 정글의 왕이라 불리는 이 맹수의 거침없는 힘은 초원을 떨게 만들 만큼 압도적입니다. 이제 준비하세요. 오늘 여러분은 지구상에서 기록된 가장 무자비한 사자의 공격 장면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자연이 보여주는 잔혹함과 원초적 힘을 직접 확인해 봅시다. 자, 시작합니다. 사자 대 아프리카물소. 아프리카 물소는 아프리카 초원에서 가장 강력하고 위험한 동물 중 하나입니다. 거대한 뿔과 엄청난 힘으로 무장한 이들은 맹수에게도 위협적입니다. 그래서 물소는 수십에서 수백 마리까지 큰 무리를 지어 서로를 지켜냅니다. 하지만 사자는 영리한 사냥꾼입니다. 팀워크로 움직이며 약하거나 무리에서 떨어진 개체를 노려 기회를 만듭니다. 야생에서는 힘과 전략이 맞부딪히고 매 순간의 사냥은 도박과도 같습니다. 이번 장면에서는 무리에서 떨어진 외로운 물소를 사자들이 포위합니다. 사자들은 인내와 정확함으로 원을 좁혀가며 완벽한 순간을 노립니다. 위험을 감지한 물소는 마지막 힘을 다해 몸부림치며 반격하지만 수적으로 밀린 싸움은 길게 가지 못합니다. 끊임없는 공격에 물소는 점점 지쳐가고 결국 쓰러지고 맙니다. 사자에게는 값비싼 승리이자 생존을 위한 소중한 식량입니다. 이 영상은 사자 무리와 야생 물소가 벌이는 치열한 대결을 담고 있습니다. 사자들은 뒤에서 다가와 일제히 공격하지만 물소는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엄청난 힘과 의지로 몸을 비틀고 들이받으며 맞섭니다. 그러다 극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사자 한 마리가 너무 가까이 다가가자 물소가 뿔로 들이받아 공중으로 내던져 버린 것입니다. 충격적인 장면에 사자 몇 마리는 뿔뿔이 흩어지고 나머지는 간신히 공격을 이어갑니다.
Rightfully so.
이는 야생에서 보여지는 가혹한 진실입니다.
That just how the He's a goner, so don't take long.
힘과 용기가 맞붙는 순간 사냥꾼도 순식간에 사냥감이 될 수 있습니다. 사자 대 점박이 하이에나. 점박이 하이에나는 단순한 청소부가 아닙니다. 그들은 숙련되고 조직적인 사냥꾼입니다. 실제로 사냥 성공률은 최대 육십이 퍼센트에 이르며 이는 사자와 맞먹는 수준입니다. 강력한 턱과 놀라운 지구력을 갖춘 하이에나는 누, 얼룩말 같은 먹잇감을 끝까지 쫓아가며 무리의 협동으로 지치게 만들어 쓰러뜨립니다. 하지만 하이에나의 삶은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같은 서식지를 공유하는 사자와의 충돌이 끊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자는 사냥감을 강하게 지키며 경쟁자를 줄이기 위해 하이에나를 죽이는 경우도 흔합니다. 체급 차이도 큽니다. 사자는 최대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나가지만 하이에나는 보통 사십팔, 팔십오 킬로그램에 불과합니다. 두 종이 겹쳐 사는 지역에서는 사자가 하이에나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번 장면은 한 마리의 하이에나가 사자의 영역을 침범하면서 시작됩니다. 그 대가는 혹독합니다. 수컷 사자는 망설임 없이 반응하며 정확하게 덮쳐 하이에나를 땅에 꽂아버립니다. 하이에나는 몸부림치며 빠져나오려 애쓰지만 싸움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곧 다른 수컷 사자들이 합류하면서 무게와 힘에서 압도당합니다. 턱은 목을 꽉 물어 먹기 위함이 아닌 지배의 표시로 생명을 끊어버립니다. 야생에서 이런 행위는 단순한 공격이 아닙니다. 이는 지배와 힘의 선언입니다. 이 극적인 장면에서 하이에나 무리가 사체를 뜯고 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수컷 사자가 들이닥쳐 단숨에 하이에나 한 마리를 강한 힘으로 쓰러뜨립니다. 다른 하이에나들은 사방으로 흩어지며 혼란에 빠집니다. 그러나 하이에나는 쉽게 굴하지 않습니다. 잠시 후 무리 전체가 다시 모여들어 웃음 같은 특유의 울음소리를 내며 사자를 에워쌉니다.
그들은 달려들고 물어뜯으며 사자의 주의를 분산시키고 그 틈에 부상당한 하이에나가 기적처럼 빠져나갑니다. 절뚝거리지만 살아남아 무리에 합류합니다. 야생에서 생존은 힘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연대와 끈기가 종종 생존의 열쇠가 됩니다. 사자 대 기린. 기린은 아프리카 사바나의 거대한 존재이자 자연의 경이로움입니다. 수컷은 최대 오 점 오 미터까지 자라며 암컷도 약 사 점 삼 미터에 달하고 무게는 최대 천천삼 킬로그램에 이릅니다. 지구에서 가장 키가 큰 동물이지만 그 크기는 단순히 웅장한 것에 그치지 않고 강력한 방어 수단이기도 합니다. 위협을 받을 경우 기린은 강력한 발길질로 사자의 턱을 부러뜨리거나 두개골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자들은 인내심 있는 전략가입니다. 무리로 협력해 송아지나 약한 성체를 노리며 수적 우위와 완벽한 협동으로 기회를 만듭니다. 우아함과 높이, 그리고 전략과 힘의 치열한 균형이 바로 이 사냥입니다. 이 긴장감 넘치는 장면에서 사자무리가 거대한 기린을 노리고 사냥을 시작합니다. 정교하게 흩어져 각자 최적의 각도를 노리지만 기린은 쉬운 목표가 아닙니다. 긴 보폭은 사자를 따돌리고 뛰어난 지구력은 추격을 버텨냅니다. 절정의 순간 우두머리 암사자가 도약해 쓰러뜨리려 하지만 실패합니다. 이어진 강력한 발길질이 그녀를 밀어내고 기린은 무사히 도망칩니다. 사자는 빈발톱으로 남습니다. 이는 야생에서 심지어 최고의 사냥꾼조차 실패가 더 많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자의 사냥 성공률은 최대 팔십오 퍼센트가 실패로 끝납니다. 이 장면에서는 굶주린 사자 무리가 기린을 정밀하게 포위합니다. 몇 마리는 뒷다리를 노리고 다른 사자들은 거대한 몸 위로 뛰어올라 집요하게 공격합니다. 기린은 온 힘을 다해 발길질하며 버티지만 사자들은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점점 지쳐가는 기린은 마침내 무너지고 사자들은 힘겹게 얻은 먹이를 차지합니다. 이는 사바나의 냉혹한 법칙을 보여줍니다. 개인의 힘은 무의미해지고 이 극적인 순간 기린은 사자 무리에 포위됩니다. 긴장된 정적 속에서 양쪽 모두 움직이지 않은 채 대치합니다. 그러나 갑자기 암사자 한 마리가 뒤에서 돌진해 균형을 깨뜨립니다. 이어 무리가 몰려들며 발톱과 이빨이 기린을 할퀴지만 거대한 발길질이 번번이 날아듭니다. 잠시 동안은 버텨내는 듯 보였지만 수의 힘은 압도적입니다. 결국 기린은 지쳐 쓰러지고 사자의 먹이가 됩니다. 이 장면에서 두 암사자가 물을 마시기 위해 목을 숙인 기린을 발견합니다. 가장 취약한 순간입니다. 소리 없이 다가가다 동시에 도약합니다. 기린은 뼈를 부러뜨릴 만큼 강력한 발길질을 퍼붓지만 암사자들은 끈질기게 매달립니다. 한 번의 실수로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한 도박이지만 그들의 인내와 협력이 결국 거인을 쓰러뜨립니다. 이는 야생에서 생존이 반드시 크기나 힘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승부는 올바른 순간을 잡는 자에게 돌아갑니다. 사자 대 혹멧돼지. 혹멧돼지는 특유의 어금니와 빠른 순간 속도로 아프리카 사바나에서 살아남은 대표적인 생존자입니다. 몸무게가 오십 점 범위의 수칙에 달하는 이 동물들은 사자에게 쉬운 먹잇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간다의 퀸 엘리자베스 국립공원 조사에 따르면 사자의 혹멧돼지 사냥 성공률은 약 삼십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반면 버팔로 같은 큰 먹잇감은 성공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혹멧돼지는 시속 칠십팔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고 궁지에 몰리면 날카로운 어금니로 사자에게 치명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야생에서 이 작은 돼지들은 크기가 아니라 민첩함과 대담함으로 생존을 증명합니다. 이 장면에서는 한 암사자가 위험한 사냥을 선택합니다. 성체 홍매돼지를 노리는 것입니다. 몇 시간 동안 조용히 잠복한 끝에 덤불을 이용해 거리를 좁힌 뒤 갑자기 폭발적인 속도로 달려듭니다. 혼란 속에서 홍매돼지를 쓰러뜨리는데 성공하지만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거의 몸집이 비슷한 홍매돼지는 격렬하게 저항하며 버팁니다. 결국 암사자는 온 힘을 짜내어 사냥감을 끌어내는 데 성공합니다. 이는 야생에서 생존이 얼마나 큰 의지와 노력을 요구하는지 보여줍니다. 이 장면에서는 홍매돼지가 먼지길을 따라 천천히 걸어갑니다. 그러나 불과 몇 미터 옆 두 마리의 사자가 매복해 있었습니다. 순식간에 한 마리가 튀어나와 강렬한 일격을 가합니다. 단 몇 초 만에 끝난 매복, 자연의 무자비한 힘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홍매돼지에게도 방어 수단은 있습니다. 버려진 땅돼지 굴을 피신처로 삼아 지하로 달려들어가 포식자를 따돌립니다. 하지만 사자들은 집요합니다. 홍매돼지가 사라지면 몇 시간 동안 땅을 파내려 하며 반드시 끌어내려 합니다. 결국 인내가 승리하고 피신처는 덫으로 바뀝니다. 야생에서 생존은 결코 보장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이 긴장감 넘치는 장면에서는 굶주림과 피로에 지친 수사자가 홍매돼지의 굴을 파헤칩니다. 수분이 흐르는 듯한 시간이 흘러가고 흙은 사방으로 튀어뒤잔 암번 전이 오릅니다. 마침내 인내심이 결실을 맺습니다.
사자는 혹멧돼지를 끌어내어 단숨에 제압합니다. 사자에게는 어렵게 얻은 한 끼 식사였지만 혹멧돼지에게는 안전지대조차 위협 앞에서는 무력할 수 있음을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사자 대 코끼리. 코끼리는 동물 왕국의 거인으로 크기뿐만 아니라 지능과 끈끈한 사회적 유대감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프리카 사바나 코끼리는 가장 큰 종으로 키가 삼 미터가 넘고 무게는 육 톤 이상에 달해 사실상 야생에서 건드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이 거대한 생명체조차도 사자의 위협에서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합니다. 드물긴 하지만 사자 무리는 가장 취약한 대상, 송아지, 부상당한 개체, 무리에서 떨어진 코끼리를 노리기도 합니다. 특히 무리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어린 코끼리들은 위험에 더욱 노출됩니다. 이는 야생에서 생존이 단순한 힘뿐 아니라 연대에 달려있음을 보여줍니다. 잠비아 친존보 캠프에서 촬영된 이 놀라운 장면에서는 겨우 한 살 된 코끼리 송아지가 굶주린 사자 열네 마리에게 포위됩니다. 대부분의 동물이라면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무리와 떨어진 송아지는 홀로 싸웠습니다. 암사자들은 등에 달라붙어 발톱으로 긁고 물며 끊임없이 공격했지만 어린 코끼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몸을 비틀고 돌진하며 심지어 물속으로 뛰어들어 사자들을 떨쳐냈습니다. 마침내 지쳐버린 사자들은 포기하고 물러났습니다. 송아지는 살아남았습니다. 야생에서조차 작은 코끼리 안에도 거인의 힘이 숨어 있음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긴장감 넘치는 장면에서 굶주린 사자 무리가 상상조차 어려운 목표에 도전합니다. 무리에서 떨어진 어린 코끼리를 사냥하려는 것입니다. 아직 작은 엄니와 느린 발걸음으로 어린 거인은 무자비한 공격 앞에 속수무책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자들에게도 이 사냥은 쉽지 않습니다. 송아지의 피부는 두꺼워의 송곳니가 깊이 파고들지 못하고 거대한 목은 목 졸라 죽이기엔 너무 강합니다. 결국 사자들은 숨통을 조르기 위해 코를 집중적으로 노립니다. 수주일 동안 굶주린 끝에 마침내 얻은 먹잇감이었지만 곧 무리 내부에서 격렬한 다툼이 벌어집니다. 각자가 몫을 차지하기 위해 싸우는 모습은 야생에서조차 승리조차도 잔혹한 대가를 수반한다는 냉혹한 현실을 드러냅니다.
이 격렬한 장면들은 야생에서 삶과 죽음이 한순간에 갈린다는 냉혹한 진실을 보여줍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을 눌러 더 많은 극적인 야생의 이야기를 함께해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정에서 뵙겠습니다.